세상을 살다 보면 좋은 인연들도 많이 만나지만 원치 않게 이상한 인간들을 만나 당신에게 커다란 상처를 주고 눈물 흘리게 하는 악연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안 그래도 살기 팍팍한 세상에 이런 인간들을 만나 큰 데미지를 입다 보면 그 악몽이 잊혀지지 않고 계속 자신의 발목을 잡아 더더욱 힘든 인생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당신이 만난 그 악인 때문에 당신은 예전에도 지금도 앞으로도 계속 괴로움으로 인생을 비관하며 그에 따른 화와 스트레스로 생명을 단축시키고 있지 않나요? 반면 당신에게 상처를 주고 떠난 그 악인은 당신이란 존재를 싹 잊은 채 어디선가 웃으며 잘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들은 대부분 잊어버리고 그들의 인생을 잘 살아갑니다. 너무 억울하지 않나요? 상처 입은 피해자인 당신은 괴로워 죽겠는데 상처를 준 가해자인 악인은 그 기억조차 잊은 채 잘 먹고 잘 살아가는 것 말이에요. 나를 상처 준 사람이 있다면 앞으로 이렇게 하세요. 마음가짐부터 바꿔봅니다. 그래, 지금까지의 나는 너한테 상처 입은 약한 존재였어. 하지만 지금부터는 전혀 아니야. 난 너보다 뭐가 되었건 더 열심히 살 거거든. 오히려 고맙다. 네가 나에게 준 상처 덕분에 나는 큰 교훈을 얻었고 그 힘으로 앞으로 잘 산다. 나는 너보다 반드시 성공한다. 네가 나에 대해 해내지 못할 거라고 비웃었던 일들을 나는 하나씩 해내고야 만다. 내 한계는 내가 정해. 건방지게 너 따위가 단정짓지 마. 내 인생은 반드시 오늘보다 나은 내일이 되고 그런 내일들이 차곡차곡 쌓여 지금까지의 내 모습은 사라진다. 성공하고 멋있는 나만이 남는다. 누군가가 나에게 상처를 주면 내가 못나서 당한 거야 라며 제대로 대항도 못해보고 혼자 이불킥하며 눈물 짓던 나는 이제 없다. 누군가는 꿈을 달성하고 기뻐하며 나를 무시할 때 그 모습을 보면서 그저 부러워만 했던 나는 이제 없다. 왜 내가 남의 성공을 구경만 해야 해? 이런 마음으로 리셋하세요. 앞으로는 당신이 성공의 주인공이 되어라. 는 말입니다. 내가 성공해서 웃는 환희의 웃음소리를 상처 준 그들에게 들려주세요. 그보다 더 큰 희열이 있을까요? 그러면 상처 줬던 이들은 아, 내가 그때 저 사람한테 왜 그런 짓을 했지? 그때 내가 잘했더라면 저렇게 괜찮은 사람이 지금 내 옆에 있을 텐데 하며 크나큰 후회를 하도록 만들라는 것입니다. 그런 성공의 희열을 겪다 보면 내가 고작 왜 저런 인간 때문에 나의 인생을 어두운 감정으로 허비하고 있었을까? 의아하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 사람이나 일에 대해 잊고 살게 될 것입니다. 이런 것이 바로 선으로 악을 이기는 것 아닐까요? 그런데 만약 반대로 똑같이 복수를 하게 되면 그 오랜 계획과 실천 과정에서 당신 스스로는 계속 괴로운 기억과 시간 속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그런 인간들 때문에 당신 인생이 더 망가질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그 복수는 또 다른 업보가 되어 자신에게 돌아올 수도 있다는 점도 생각해야 합니다. 남에게 상처를 주고 사는 그 악인들은 굳이 당신이 아니더라도 다른 이들로 하여금 반드시 큰 벌을 받게 될 것입니다. 뿌린 대로 거두고 사는 것, 그것이 인생이니까요. 또 혹시 지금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꿈을 비웃고 무시하며 평가하고 있나요? 나의 한계를 단정짓고 판단할 수 있는 사람은 세상에 오직 딱 한 사람, 나 자신입니다. 건방지게 남들이 나의 인생을 좌지우지하게 하지 마세요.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금도 자신에게 상처 준 사람을 향한 비난의 감정에 사로잡혀 시간 낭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비난만 하며 인생을 허비하고 있다면 당신은 또 그들에게 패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당신이 그들을 잊고 당신의 인생에만 최선을 다하며 잘 산다면 그 후에는 누가 이기나요? 당신이 성공과 웃음 넘치는 생활로 바뀐다면 당신은 그들을 이긴 것입니다. 빨리 나쁜 기억은 털어버리고 당신의 능력을 찾아가세요. 오히려 그들이 당신에게 준 상처 때문에 당신은 교훈을 얻었고 힘이 생기고 냉철해졌습니다. 훗날 당신이 강하게 변하고 성공하게 된 것에 대해 그들에게 감사한 마음까지 들게 될지 모릅니다. 그들이 아니었다면 당신은 평범하게 똑같이 살아가고 있을 테니까요. 오늘의 요약. 그 같잖은 사람들에게서 받은 상처 따위는 바로 잊으세요. 그리고 당장 앞으로 전진하세요. 절대 과거의 상처를 뒤돌아보지 마세요. 복수하려고 마음먹었던 힘과 노력을 오직 성공하는 데만 집중시키세요. 그 사람보다 내가 더 잘 사는 것, 최고의 복수란 그 상처를 무관심으로 잊어주는 것, 그리고 성공하는 것 절대 잊지 마세요. 오늘 인생 친구에서는 최고의 복수에 대해 대화하였습니다. 인생 친구님들께서는 복수심을 부르는 일 말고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